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촌센트럴자이 임의공급 삼 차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청약 접수는 사월 이일 수요일부터 사일 금요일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사월 구일 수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방법을 보면 인터넷 청약으로서 공구 시부터 십칠 시 삼십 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입주자 선정 및 동호수 배정을 보면 잔여 세대수의 구백 퍼센트까지 무작위 추첨으로 예비 입주자 선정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삼월 삼십일일자 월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최초 모집 공고일은 이십삼 년도 시월 이십육일에 있었습니다. 청약 통장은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으며 당첨자 선정은 무작위 추첨형 방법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전매 제한은 없습니다. 입주 시기를 보면 최초 사용 승인일이 이십사 년도 유월 삼일에 있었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을 보면 국내에 거주하는 성년자를 대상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근본 공급되는 주택을 보면 최초 모집 공고 시 일 순위, 이 순위 청약 마감단지로서 계약을 체결하고 분양권을 소유한 경우 향후 청약 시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간주가 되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김포시 고촌읍 신곡리 김포 신곡 육지구 도시개발사업구역 에이 삼 블럭이 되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지하 이 층, 지상 최고 십육 층으로 총 열일곱 개 동 천이백구십칠 세대 중에서 잔여 물량이 열두 세대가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팔십사 에이 타입이 여섯 세대, 팔십사 비 타입이 네 세대, 백오 타입이 두 세대가 나왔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팔십사 에이 타입 오 층에서 십육 층을 보면 분양가 칠억 오천팔백사십, 발코니 확장비 천칠백구십오만 원, 총 분양가 칠억 칠천육백삼십오만 원에 나왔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 오 층에서 십육 층은 분양가 칠억 사천오백이십, 발코니 확장비 천사백십칠만 원, 총 분양가 칠억 오천구백삼십칠만 원에 나왔습니다. 백오 타입 오 층에서 십육 층을 보면 분양가 구억 삼천칠백팔십, 발코니 확장비 천구백십칠만 원, 총 분양가 구억 오천육백구십칠만 원의 분양가격이 나왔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